구해도 안 나와요. 넘버가 없어요, 지금.
구하는 사람이 많다면서 요새
구하는 사람도 많을 뿐더러 파는 사람이 없어요. 사장님 딱 계약하고 넘버가 동이 나서.
얘기하셔갖고 바로 남바값 말씀하시고 해서 바로 진행되게 하고.
맞아요. 예. 지금 바로 진행해가 지금 뭐 한 번 거예요.
사장님 고맙습니다.
육성재입니다.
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오늘 번호판 변경 잘했어요. 고맙다고요.
아, 그래도 일정보다 하루 또 늦어졌네요. 그 차고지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.
예,
예. 그때 넘버 얼마 계약하셨죠? 지금 거래됩니다.
올랐다 그래도요?
네. 그때 딱 타이밍 맞게 잘 하신 거예요. 구해도 안 나와요. 넘버가 없어요, 지금.
구하는 사람이 많다면서 요새
예. 구하는 사람도 많을 뿐더러 파는 사람이 없어요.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대출 받으신 분들은 못 팔고 하니까 사장님 딱 계약하고 넘버가 동이 나서 지금 딱 이제 열흘 조금 더 걸렸잖아요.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, 넘버가.
얘기하셔갖고 바로 남바값 말씀하시고 해서 바로 진행되게 하고.
맞아요. 예. 지금 바로 진행해가 지금 뭐 한 번 거예요, 남바에서.
예, 사장님 고맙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.
예.
사업자 다 내셨어요? 복지카드랑?
복지카드는 오늘 당일은 안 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하자고 그러더라고요.
예. 그거 해서 그 과정에서도 중간에 기름 넣은 거 제출하면 그것도 인정해 주더라고요, 보니까.
예. 중고차도 하는 것이죠?
예, 화물차도 다 하죠. 예.
나중에 화물차 나중에 바꿀 때도 한번 전화 좀 한번 해야겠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.
고맙습니다.
네.